At Watford Junction.
We will be calling at Watford Junction, Lechlade, Canley, Tile Hill, Berkswell, Hampton in Arden, Birmingham International.
양념치킨, 여기 양념치킨, 간장치킨. 양념도 맛있어?
양념 맛있어. 맛있어.
치밥. 치밥 이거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너무 좋다.
도착. 저희는 캐드버리 초콜릿 공장에 가고 있어요. 여기 너무 예뻐. 동산 같아, 동산. 봄이야, 마스크 벗어봐.
맛있어, 너무 좋아.
아니, 초콜릿 냄새나.
어, 그렇네. 사람들이 냄새 났네.
<laughs> 초콜릿.
어머, 대박. 언니 너무 좋아.
<laughs> 초콜릿 냄새나. 와, 길에서 초콜릿 냄새 난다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다.
와, 날씨 봐.
아, 진짜 너무 좋다.
여러분, 길에서 초콜릿 냄새가 나요. 저희 지금 초콜릿 공장 가고 있어요. 도착. 저희 초콜릿 줬어요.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줬어?
세 개 줬네, 세 개씩이래.
각자 세 명 있어.
와, 대박이야.
응, 너무 예쁜데?
He saw to it that the quality of our cocoa improved.
아, 너무 웃겨. 우와, 초콜릿이야.
우와! 진짜 초콜릿인가?
응.
Spreading butter on toast. Just spread it out.
종류가 이렇게 많이 있어.
근데 이거 처음 보는
웃으라고? 아, 우리 찍는다. 거울이야.
언니 얘네 스케이트.
아, 귀여워.
나 불이 하면 안, 눈 안 감았는데?
<laughs> 안 할래.
Okay, next.
So you get some warm liquid chocolate and you get to choose two toppings and I'll put it into the chocolate.
Oh, can you choose two?
There you go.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Bye bye.
Thank you.
젤리 먹어봐. 여러분, 이 젤리와 초콜릿의 조합. 되게 이상해. 젤리 되게 맛있는데? 재밌겠다.
귀여워.
어, 얘는 진짜 처음 보는 애들이다.
Hi.
아이래.
이 인형도?
이런, 그냥 이런, 이런.
캐드버리 안녕.
여기?
음.
여기 진짜 너무 예쁘다.
아, 날씨 최고다 진짜. 와, 진짜 미쳤다. 와, 사람 진짜 많아요.
한번 먹어봐요. 일단 먹어봐요. 먹어봐요. 약간 왜 맛이 왜, 원래 이런가? 아메리카 맛이?
저희가 주문한 마르게리타 피자랑 비프 버거, 맥주. 여기는 보민의 기숙사예요. 완전 좋아. 코벤트리 대학교 기숙사.
신라면도 팔아. 근데 열라면도 팔고.
진짜요?
네.
아, 진짜요? 왜? <laughs> 왜 이래?
진짜요?
아, 정말요?
<laughs> 방송용인 줄.
<laughs>
아, 개웃겨. 신라면이랑 자, 김치라면, 열라면.
우와. 우와.
아, 여기 여기 들어가. 밀어요,
<laughs>
밀어요, 밀어요. 아, 이거 좋아요. 한, 한.
아, 화장실 잘 모르겠네. 여기 그냥 짐 아무 때나 사용할 수 있어? 돈 안 내고?
네.
어, 좋아. View도 좋아. 야, 야, 너무 작아.
안 좁히고 아니었네.
씨.
아무도 안 보여.
너
왜 그래? 이쪽 아니었네. 아, 친구 쪽이 이쪽이 아니었네. 어, 아무것도 안 보이네.
버스 정류장이었네.
이건 아, 이거 아, 아침에 가야 되네.
바이.
친구 집이 이쪽이 아닌 것 같아. 저쪽 방이
쌩얼이라 얼굴은 못 보여주겠다. 와, 근데 진짜 아파.
많이 아팠나 봐.
어, 나 엄청 뭉쳐 있었나 봐. 와, 시원해. 근데 <laughs> 너무, 너무 진동이 느껴져서 입술이 간지러워. 에미가 선물로 줬어요. 핸드크림. 근데 누워서 영화를 어떻게 보는데 빔을 띄워서? 아, 내가 여길 보고 있는데 지금 침대가 나오고 있어.
때문이지. 어? 왜 그랬는데?
음, 이틀째 날입니다. 저기 갈매기들이 앉아서 쉬고 있어요. 근데 아이스 아메리카노인데 얼음 두 알 다 녹아가고 있어. 무슨 일이야? 없어, 이제 얼음이 없어지고 있어. 음, 빵이 엄청 맛있어.
맛있어. 어, 어, 어.
음, 빵 진짜 맛있는데? 여기 진짜 맛있어.
또 와요.
음,
파니니 먹으러.
한입 먹어 또 올게. 맛있어. 빵이 너무 맛있어.
빵이 진짜 맛있다.
음. 인걸?
재범이가 사왔는데.
귀여워.
어머, 오리도 있네?
이것도 예쁘다.
한국 갈 때 사가야겠다.
가지도 있어.
어, 새로 나왔나 보다.
얘네 둘 아니야? 하나씩?
아, 맞아요.
와. 난 이런 돌로 된 바닥도 너무 예뻐.
좋아요.
응. 아, so cute.
<laughs> 숨겨놓는다.
일부러 숨겨놓는 거야.
여기 안엔 다 있나 봐.
아니, 몰래 숨겨놓는 거예요?
어, 지금 숨겨놓을 곳을 찾고 있어. 찾았다. 저기다.
다음에 먹을 식량을
어, 쟁여놓는 거야, 쟤는.
쟁여놓는 거야, 쟁여놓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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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숨 쉬는 것 봐.
언니 대박. 그 영상 올려야지.
여기가 다 성당이야? 우와, 저기 왕벌도 있어.